네, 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저는 지금 광주에 왔는데요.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광주미술관입니다. 여기에서 북한 인권 사진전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북한 인권, 북녘 주민들이 어찌 사느냐 물으신다면 이라는 주제로 사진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전문 갤러리다 보니까 전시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대형 포스터도 이렇게 외부에 걸려져 있는데요. 북녘 주민들이 어찌 사느냐 물으신다면 이라는 주제입니다. 건물이 되게 예쁘죠. 전문 갤러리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에서도 사진 일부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가 광주에서 시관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바깥에서도 사진을 볼 수 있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은데, 자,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광주인데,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광주에 계신 광주 샘터교회 목준범 목사님께서 또 이렇게 축하 화환을 보내주셨는데 감사를 드리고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전문 갤러리 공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 많은 사진들을 꼭 한 번에 전시하고 싶었는데 마침 지난번 부산에 이어서 이번에 또 광주에서 이렇게 개최를 하게 됐습니다. 작가 노트인데요. 사실 작가라고 뭐 말하기도 좀 부끄럽죠. 북중 국경에서 제가 봤던 북녘 주민들의 삶을 세상에 전하고자 했던 그런 의미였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제작한 사진들도 있고 약 100여 점의 사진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북중 국경에서 찍은 사진도 있지만 제가 2024년 작년에 이 통일 전망대에서 촬영한 사진도 있습니다. 이게 북녘 산하에 잘려진 허리라는 제목의 사진인데요. 우리 조국의 산하, 그리고 또 중국의 단도에서 바라봤던 신의주, 압록강이죠. 이번에는 공간이 이 예술의 거리에 있는 전문 공간이다 보니까 사진을 전시하기가 좀 쉽게 되어 있었는데요. 자, 주제별로 그렇게 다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부산 전시 때는 그 KBS 남부개창에 크게 이 전시전이 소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 장소를 옮겨서 이렇게 광주에서 또 개최하게 된 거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달 10월에는 서울 국회에서 마지막 전시가 열리는데요. 북한 인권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시기죠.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북한 주민들의 이 처절한 외침과 절규를 외면치 않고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함께 고민하는 시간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목요일까지 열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광주에 계시는 분들은 꼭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그동안 북중 국경에서 사진을 찍고 책으로 발간한 것들인데요. 최근에 출간된 책들만 여기 가지고 왔습니다. 가장 최근에 쓴 책은 바로 북부 내륙선 만포해산을 달리다 압록강 700리 북한 기차역과 사람들이라는 책입니다. 이게 지난 5월에 출간이 된 책인데요. 북중 국경 비전 트립이나 답사를 가면 압록강이 보이는 단둥에서 출발을 해서 두만강이 보이는 방천까지 이제 가게 되는데, 이 책은 제가 북중 국경에 가서 압록강에 놓여져 있는 기차역을 다 찾은 겁니다. 해산 만포 북부 내륙선인데 만포 해산선에 놓여져 있는 기차역을 찾으면 그 마을의 어떤 지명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었죠. 북중 국경의 비전 트립을 가서 그냥 창밖에 보이는 어떤 마을이 북한 마을이다 이게 아니고, 예를 들면 만약에 이제 림토역이 보이면 이제 저기는 림토 마을 사람들 이렇게 불러줄 수가 있으니까요. 일일이 기차역을 다 찾은 겁니다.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했던가요? 북한의 기차역, 해산 만포선의 기차역을 다 알 수는 없었는데 마침 그 데일리 NK에서 북한의 철도 노선도를 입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도움을 받아서 이 만포 해산선의 기차역을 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예를 들면 림토역 다음이 연포역이다 그러면 그 연포역을 찾아서 현장을 달린 거죠. 만약에 연포역을 못 찾으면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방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산 만포선의 모든 기차역들을 다 담아낸 책입니다. 올해 6월에 나온 가장 따끈따끈한 신간이고요. 그리고 제가 북한 인권 사진으로 외치다라는 책을 발간을 했죠. 이 책은 찍었던 사진들을 인권이라는 관점에서 인권이라는 주제 아래 사진을 분류를 한 겁니다. 예를 들면 생존권이라든지 또 취약계층 이렇게 해서 사진들을 일일이 다 이제 분류를 한 거죠. 그래서 사진에 담은 북한 인권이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고, 이 책의 영문판이 바로 Life in the Prison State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북한 인권 사진으로 외치다를 직역하지 않고 지금의 북한의 모습이 저는 하나의 거대한 감옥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Prison State라는 이름으로 영문책을 발간을 하게 됐습니다. 해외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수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영문책을 하나 발간했고, 그 전에 제가 그 북중 국경 시리즈로 계속 발간을 하고 있죠. 이게 굉장히 두꺼운데 거의 400페이지가 넘는 사진집입니다.
제가 1년에 거의 한 권씩 이렇게 사진집을 내고 있었는데요. 자, 평양 882.6km 바로 여기에 쓰여져 있는 이 표지판을 그대로 제목으로 한 겁니다. 그렇지만 소제목을 보면요, 평양공화국 너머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죠. 저는 북한을 평양과 지방을 반드시 구분해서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평양 바깥의 사람들, 인민의 낙원에 인민은 없다, 이런 소제목으로 그렇게 그들만의 평양, 또 평양과 북조선 이런 책들을 지금까지 계속 내고 있습니다. 모두가 평양을 본다면 누군가는 다른 곳을 봐야 한다, 이런 마음으로 이 평양이 아닌 지방의 모습들을 담고 있고, 북녘 주민들의 실태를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것이 중요한 목적입니다. 이 책에 실린 사진들이 여기에 이렇게 큰 액자로 전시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주 목요일까지 개최가 되니까 함께 오셔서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